짠! 지니어스 친구들요. 자, 여러분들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크기도 큰데 막 말도 알아듣고 갑자기 변신해가지고 급발진했던 그 친구 기억나시나요? 네, 맞아요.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인 실명자 다운이님이 저에게 선물로 보내주셨던 옵티머스 프라임, 이거 개봉할 때 정말 너무나도 재밌게 개봉했었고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도 재밌게 봐주셨는데 그 개봉기를 우리만 재밌게 봤었던 게 아니었나 봅니다. 이 개봉기를 올리고 나서 며칠 뒤에 이분들한테 메일이 왔습니다.
옵티머스 프라임 개봉기 너무 재밌게 봤어. 우리가 새로운 로봇을 선물로 보내줄 건데 혹시 이것도 리뷰 한번 해볼래? 참고로 이거 한국에서는 너가 처음이야. 처음이야.
개봉기 유튜버로서 처음이라는 말에 심장이 뛰었습니다. 저의 심장을 뛰게 한 고 장난감 로보센 K1 프로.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로보센 본사에서 보내주신, 그리고 국내에서는 제가 처음으로 개봉하고 리뷰하는 로보센 K1 프로를 가지고 놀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오늘 멋진 로봇을 개봉하는데 왠지 이런 복장으로는 개봉할 맛이 안 나요. 아이언맨이 수트를 입듯이 신우 작가님이 선물해주신 박사님 가운을 입었습니다.
I am Iron Man.
자, 먼저 여기 있는 봉인실을 깔끔하게 한번 뜯어주고요. 옵티머스 프라임 때처럼 이렇게 안전한 케이스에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박스를 열려면 여기를 잡아 당기면 열리게 돼요. 오, 잠깐만, 저기 내 얼굴 비친다. 잠깐만. <laughs> 일단 구성 자체는 옵티머스 프라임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심플합니다. K1 프로 본체 하나, 사용설명서, 충전기인데 이거 잠깐만 11V네? 그리고 C타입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와, 오, 생각보다 키가 꽤 크네요. 근데 아직 전원이 안 들어와서 그런지 몸에 힘이 없습니다. 흐느적거려요. 우리 로보센 K1은 여기 있는 충전 단자와 C타입 케이블로 충전을 할 수 있고요. 여기 위에 파워 버튼을 눌러서 켜주면 된다고 합니다. 꾹 누르면 오!
Hello, humanity. I'm Interstellar Scout K1.
<laughs> 아, 얘도 그 옵티머스 프라임처럼 약간 이렇게 숨 쉬듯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러면서 이 앞쪽에 LED가 이렇게 깜빡깜빡 빛이 나게 됩니다. 솔직히 옵티머스 프라임과는 다른 매력이어서 뭐가 멋있다라고 이제 딱 정할 순 없지만 저는 얘처럼 이렇게 깔끔한 것도 너무 멋있습니다. 자, 우리 K1 프로의 호출 코드는 HeyK1이라고 합니다.
I'm here.
오, 부르자마자 대답을 하죠. Hey K1, Double Punch.
I'm here.
잠깐만, <laughs> 못 알아들은 거야? 아, 요 친구가요, 아직 한국에는 소개된 적이 없다 보니까 이제 한국식 영어 발음이 조금 어색한 Hey K1, Double Punch.
I'm here.
오, 오. <laughs> <laughs> 오, 생각보다 빠른데? 오, 멋있어. Hey K1, lay face down.
I'm here.
이렇게 해가지고 그 공포의 플랭크. 어우, 배 땡겨. 어우, 배 땡겨. <laughs> 자, 그 다음에 Hey K1, handstand.
I'm here.
어? Handstand인데 뭐해? 뭐 하는 거야? 뭐해? 오! 오! 오, 물구나무 섰어. <laughs> 야, 미쳤다. 자, 일단 이 설명서에는 이렇게 네 가지의 명령어만 있었어요. 근데 그 아래 보면은 이것도 모바일에 연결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행동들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Hey K1, Push up.
I'm here.
오, 왜 이래? <laughs> 잠깐만, 깜짝이야. 아! 갑자기 좀 어색해지려고 한다 너. 박사님으로서 내가 푸시업을 시켰는데 똥을 싸? <laughs> 자, 그래서 이 화면을 보면은 Go Program, Action, Remote Control이라고 있는데 먼저 액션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 오른쪽에 지금 뭔가 되게 많이 있는데 누르면 와, 음악이 나오면서 지금 춤을 추고 있습니다. 미미. 아, 요 친구 지금 뭐 이름이 K1 프로라고 해가지고 저는 뭐 이런 싸움에 특화된 친구인 줄 알았더니 거의 클럽 죽돌. 아, 여기 명령어들이 있구나. 요게 되게 신기한 게 하나가 있는데 crazy라고 있어요. Crazy. Hey K1, Crazy.
I'm here.
딱 금요일 일찍 끝날 줄 알았는데 갑자기 팀장님이 형진씨 설인데 설 잘 보내고 저기 퇴근하기 전에 요 보고서만 좀 작성하고 가. 작성해서 설 지나고 나서 내 책상 위에 좀 올려놔줘요. 이 팀장! 자, 그 다음에 옵티머스 프라임 때도 했던 건데 쿵푸가 있어요. 오, 이 싸움 내가 질 것 같은데? Hey K1, 쿵푸.
I'm here.
자, K1의 쿵푸는 어떨지 봅시다.
No one can make it.
아, 뭐야, 끝이야? Hey K1, Showtime.
I'm here.
도대체 어떤 쇼에서 이렇게 폭탄을 던지고 총을 쏘고 그러 살려주시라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되게 웃긴 게 하나가 있습니다. Take a pee라는 게 있어요. 쉬 싸는 거. 예전에 스키키 개봉했을 때 쉬 싸는 게 있었는데, <laughs> 오줌 싸! 오줌 싸! 우리 K1이 쉬 싸면 어떨지. Hey K1, Take a pee.
I'm here.
<laughs> 우리 K1이는 남자였던 것 같습니다. 서서 볼일을 보네요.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중에 이제 여자친구, 남자친구한테 고백을 하고 싶은데 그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로봇을 너무 좋아하는 공대생이었던 거야. 그럴 때 Hey K1, move forward.
I'm here.
Hey K1, propose.
I'm here.
아,
I will always love you.
야, 이러면 이거 100%입니다. 에이, 이거 바로 그냥 저기 식장 예약하고선 청첩장 적었고 만들어. 생각보다 이 K1이라는 친구가 흥도 많고요, 싸움도 잘하고, 게다가 좀 lovely한 매력이 있어요. 와, 이 너무 좋은데? 아, 여기 드럼 치는 것도 있네요. 저희 소피아님이 드럼을 잘 치는데 드럼은 어떻게 치나 한번 봅시다. Hey K1, Play drum.
I'm here.
야, 누가 드럼을 이렇게 쳐? <laughs> 아니, 이건 드럼 치는 게 아니라 저거 같은데? 청기 올려, 백기 올려, 청기 올려, 백기 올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올려, 백기 올리지 말고 청기 올려. 로보센 제작팀 여러분, K1 프로 한국어로 출시할 때 play drum은 청기 백기로 해주세요. 리모트 컨트롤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방향키가 있고 left punch, right punch, double punch라는 게 보여요. 해봅시다. 방향키를 하면 오오오오, 앞으로 막 달려가고요. 자, 뒤로 하면은 우와, 속도 엄청 빠르다. 자, 그 다음에 옆으로 하면은, 아, 옆으로 가는 거는 저번 옵티머스 프라임처럼 속도는 그 정도 속도인 것 같고요. 대각선으로 하면 어떻게 될지. 아, 대각선 하니까 이렇게 방향 전환을 합니다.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left punch. 오, 그 다음 right punch.
자, 이렇게 해서 이 리모트로 로보센 K1 프로도 연결을 해서 움직이고 액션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옵티머스 프라임 프로그래밍 할 때는 그 코딩 하듯이 했었었는데 우리 K1은 이 동작 하나하나를 설정을 해서 그 동작을 이렇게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플레이를 누르면 요렇게. 여러분, 그렇다면 제가 저번에 옵티머스 프라임 가지고선 그 새천년 건강체조 금강막기, 자, 한번 제가 금강막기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을 벌리고 여러분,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리 K1이는 이게 안 됩니다. <laughs>
너니?
자, 일단은 제가 한번 프로그래밍을 해봤거든요. 워낙에 순식간에 지나갈 수 있으니까 잘 봐주세요. 자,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플레이 누르면 팔 올리고 이렇게 맞고, 아! 혹시 코딩 잘하시는 분 계신다면 저 좀 도와주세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여러분들 세뱃돈은 구독과 좋아요. 오, 구독과 좋아요 주란 말이야. 으아. 자, 제가 이 개봉기를 찍을 수 있도록 많은 사랑을 보내주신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실명자 다오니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큰절 오지게 받겠습니다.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